Gravity.
라그나로크 덕후 김재우님이 알려주시는 비긴즈 팁 좀 알려주세요.
일단 형이 이 CBT를 조금이나마 참여하고 플레이를 해봐서 너무 잘 알고 있지. 필사즉생, 필생즉사. 일단 이 라그 비긴즈에서는 여러분 절대 쫄 필요가 없어요. 이 라그나로크 시리즈 중 최초로 횡스크롤 액션을 도입한 라그 비긴즈는 이 맵이 수평으로 길어서 직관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조작에 어려움도 없어서 용기를 가지고 막 앞으로 돌격만 한다면 우리 애송이들도 쉽게 적들을 물리칠 수 있다.
형이 말하는 라그나로크 매력은 뭐예요?
일단은 뭐 굉장히 많은 매력이 있지만 형은 개인적으로 스토리 때문이라도 플레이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어. 이번 라그나로크 비긴즈 세계관은 일단 라그 온라인의 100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서 기존 유저들에게는 이 라그 온라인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고, 처음 라그나로크를 접하는 애송이들한테는 굉장히 신선함을 선사할 수 있지. 흥미롭게 스토리를 감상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뭔가 두 마리 토끼를 한 방에 다 잡은 느낌 아니냐?
한국 1차 CBT 이후에 2년 만에 출시하는 라그나로크 비긴즈 형 생각 어떤지 좀 기대평 좀 말해주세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라그 비긴즈가 출시를 한다. 라그나로크 시리즈의 팬으로서 형은 이번 이 라그나로크 비긴즈는 원작과 동일한 MMORPG 장르지만 이 횡스크롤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일단 너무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야, 이 non-targeting 액션으로 극강의 액션 쾌감까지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비긴즈로 갈아타자.
라그 시리즈 팬이라고 했는데 형은 어떻게 입문하게 된 거야?
일단 형은 이 MMORPG 장르를 진짜 좋아하거든. 때는 바야흐로 대한민국! 방송국 놈들아 뭐하냐? 대한민국! 그래, 이 안정환 선수의 반지 키스보다 더 형한테는 이 라그의 매력이 셌거든. 뭔가 그래픽도 진짜 귀엽고, 그리고 세계관도 엄청 다채로웠고, 뭔가 이 기존 MMORPG랑은 약간 결이 다른 라그나로크의 매력에 딱 빠졌지. 그때부터 이 라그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라그나로크 오리진, 라그나로크 M, 그리고 라그나로크 시리즈를 플레이하면서 이 라그 시리즈의 거의 뭐 화석이라고 볼 수 있지, 형은.
형이 플레이해봤던 라그나로크 비긴즈 직업 중에서 형은 어떤 게 제일 괜찮았어?
일단 라그 온라인에서 소드맨으로 과금하면서 즐긴 경험이 있어. CBT 동안 소드맨으로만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번 라그 비긴즈 자체가 굉장히 직관적이잖아. 거기다가 이 non-targeting으로 극강의 빡! 이 액션 쾌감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드맨을 할 때 요 손맛이 가장 좋다. 그래서 나는 정식으로 런칭했을 때 소드맨으로 플레이 할 것 같아. 그래도 뭐 각 직업마다 고유의 스킬, 특징이 있으니까 내 취향에 맞게 맞는 직업을 찾아서 플레이하는 것도 라그 비긴즈를 즐기는 꿀팁이 아닐까 싶다.
형이 많이 좋아하는 라그나로크 비긴즈 모델이 됐는데 라그 팬분들한테 소감 한번 해줘.
야, 광고주 보고 있냐? 일단은 존댓말로 해야겠네. 자, 라그나로크 시리즈의 팬으로서 국내 최고 MMORPG 라그나로크 신규 시리즈인 라그나로크 비긴즈의 모델로 선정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라그나로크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즐거운 모험을 떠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그를 사랑하는 여러분, 라그나로크 비긴즈 많은 기대와 플레이 부탁드릴게요.